여기 꿀이야, 꿀. 그래도 제 와요. 콩. 엄마, 사과, 이거 사과야? 사과 로봇이야?
응, 응, 맞아.
이거 오렌지 로봇이고,
응.
잘 여기다가 꽂아야 돼.
근데 왜 섞었어?
그거 강력하고. 아, 맞아. 빨리 먼저 꽂아야지.
공격 왔어요?
엄마.
나 뽀로로 팬이야. 나랑 신나게 놀아보자.
뽀로로 친구들과 함께 신나게 노래를 불러요.
마야야 좋아. 마야야 좋아. 마야야. 마야야 좋아.
아씨, 뭐 이렇게 길어. 이 드라이버가 없어.
응?
기계가.
드라이브?
안 돼.
한 달 만에 부품을 줬어. <laughs> 오지도 않고.
올려가지고 못 와가지고 이틀 만에 준 거야, 부품은.
응.
부품은 빨리 주네.
불 들어와?
안 꼽아봤어요. 어? 근데 여기는 안 들어온대. 저거 다, 그거 뭐지? 처음에 내린 거 올려야 돼. 어, 올라갔어.
됐고. 머리가 여기 있는데.
응. 해봐.
붙인다?
응. 예준이 여기다 붙인다.
어디? 나도 할게.
여기 서봐. 예준이가 손 잡을 수 있는 높이에 달 거야.
예준이가 원하는 높이 달아줄 테니까 예준이가 봐봐. 어디 달아? 아니, 예준이가 와봐. 예준이 서봐.
여기.
여기?
응, 여기.
응, 잠깐만, 아빠 봐봐. 어, 잠깐만.
야야.
그냥 붙였어?
아, 그냥 들어갔어. 평에도 못 맞췄어. 이거 지금 잠깐 당겨봐. 예준이 잠깐 당겨봐.
문 닫아봐. 문 닫아서 해. 열어줘.
열어봐.
응.
응, 됐네.
된다.
반대쪽에 달면 되겠다.
응.
아무 데나 넣어도 되지?
여기 꿀이야, 꿀.
벌레가 들어가는 거야?
봐. 응, 초록색인데.
손에 그렇게 하지 마.
초록색.
종이에다가 칠해.
와, 완전 초록색 같아요.
응. 초록색이니까요. 하지 말라고.
<laughs> 먼저 치우고, 그 다음에 미안 하고, 그 다음에 위쪽 살짝 하고, 위쪽 물 살살.
아,
네, 자서 왔어요. 우리 지구에서 나온 거야. 지구에서 나와. 하고 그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막혔지?
네.
막힌 곳이 하나, 둘, 셋, 네 곳인데 파랑색이 어딨지? <coughs> 옳지.
여기.
그래. 잘 찾았어. 자, 또 다른 거.
맞았어.
잘한다.
뭐야, 차타에 어디?
너무 가운데서 하지 말고요. 끝에서부터 끝에 있는 거 먼저 다 찾고 그 다음에 해야 돼.
그거 어디?
둘, 셋, 네 군데라고 했는데 그러면 얘는 어디 있을까?
여기. 못 먹어. 다른 것도 하죠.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여기 아니야?
여기. 응.
그러면 나머지는 얘는 얘 자리는 옳지.
발 생겼어.
응.
이거 막혀있는 거부터 하세요. 여기 막혀있잖아. 요쪽 라인부터 한번 찾아보세요. 여기 예준아, 여기가 막혀있잖아.
응.
막혀있는 곳은 여기랑 요렇게 있네.
여기. 됐다. 아, 이거 어디나? 응. 엄마 해줘. 해주고. 해줘봐, 해줘. 해줘봐, 붙여줘.
이거 풀로는 안 붙어.
네? 그 풀, 테이프로 붙여야 되는데.
<laughs>
아, 테이프 있어, 테이프. 키스, 키스. 다브에 머리에 뱀부 조자의 이히브가 에바의 조자의 다음 더이어. 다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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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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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 암, 다, 다, 다지요, 다지요. 이, 띵. 3이 어딨지? 아빠, 엄마 4 찾아줘. 3.
3?
4. 4, 4, 4, 5, 6. 7 어딨어? 7?
엄마 치 어디 있어? 치 여기 있나? 7, 5, 8, 9 어디 있어? 9, 6 이렇게 돼요. 9, 9, 5, 0, 5, 2,
10이 어떻게 생겼지?
10, 10이 이렇게 생겼어.
반대로, 0 반대로 해야지. 응. 1이랑 0이랑 자리 바꿔줘. 1이 앞에 오게. 옳지.
10.
응. 맞아요?
네. 우리가 찾았어.
자, 읽어봐.
1, 2, 3, 4, 5, 6, 7, 8, 9, 10.
잘했어요. 유준아, 이가 기역 밑에 들어가면 뭐라고 해?
1. 기역.
아니,
기역.
기역, 이렇게. 그럼 뭐야?
2,
이야?
2, 가, 그,
그지, 그. 응.
그,
그, 짝대기가 옆으로 가면,
아니, 사, 이제, 이거 뭐야? 사, 자, 서, 저, 서, 저, 스, 즈, 스, 으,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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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우와, 시옷이네. 근데 이거는 여기 있는 글자는 없어요. 항상 오른편에. 시.
사, 자, 서, 저, 소, 저, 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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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스, 스.
오, 맞아요. 스.
스가 스 작은 거지.
응.
한글 너무 재밌다.
아, 한글을 사줄게. <laughs> 한글이 없다.
한글이 있어야 돼.
음.
내일 해볼까?
응, 니은 해봐.
가, 나, 냐, 나, 냐, 노, 냐, 노, 냐, 느, 니, 니, 니,
니은은요, 이렇게 해야 돼요.
니,
이렇게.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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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이게 니예요. 응, 옳지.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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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그 다음에 짝대기가 밑으로 가면,
나, 냐, 노, 냐, 노, 냐, 노, 노, 느, 느, 느,
느, 느, 느, 느.
느, 느, 응,
아, 맞았어. 똑똑해요. 이거는 하나 가지고 세 개 할 수 있네.
응, 응.
기역, 니은, 시옷.
이렇게 반전돼 있나요?
저 거랑 더 가까울 것 같아요.
이거요?
네네.
아, 이건가요?
이거 저희가 여기 방향이긴 한데 저희가 여기 발코니가 이쪽에 있는 게 아니어가지고
아, 이쪽에 있나요? 그럼 발코니 문이 열린 거.
주방이 약간 뒤집혀 있어요.
아, 이렇게 뒤집혀 있어요.
아일랜드가 이쪽으로 시작하고 여기 세탁실, 여기 실외기실, 여기 드레스룸, 화장실, 드레스룸, 그리고 비상대피로 발코니 이렇게. 그리고 이 발코니 공간이 이렇게 크지도 않아요.
아.
아빠 어디 갔어?
아빠, 엄마 옆에 있어. 걱정하지 마.
요게 아마 이거 좀 큰 평수 같거든요. 크긴 크네.
응. 신기해.